저 오랜만에 나오네요. 뽀로로. 어쩐 일이세요? 아니, 00tv Choi에 오랜만에 출연하고 싶어서. 와. 네. 그래서 오늘 크롱이랑 같이 왔는데, 야, 크롱! 크롱이 어디 갔어? 크롱! 네, 모르겠다. 크롱 나중에 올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이거 카트라이더, 제가 영상 할게요. 카트라이더 할 때마다 저 불러주세요. 네, 알았어요. 되면 부를게요. 자, 일단 여러분 보상도 다 받고, 일단 보상 받는 것도 있고요. 자, 여기 보면은, 우편도 왔네. 오케이, 16. 좋아. 오, 카트 꾸미기. 어디 보자. 계정 관리랑 쿠폰 입력도 가능하고요. 좋아요. 일단 빨리 시작해볼게요. 자, 저는 스피드 펭귄 뽀로로입니다. 와, 스피드 펭귄 뽀로로.
야, 오늘 카트라이더 한다며?
야, 너 그런 거 아닌데.
몰라, 크롱이 갑자기 바쁘다고 해가지고 내가 대신 왔어. 좋아, 카트라이더 뽀로로의 실력을 한번 볼까요? 너 언제 시작했어? 나 이거 오늘 아침에 시작했는데.
그래? 근데 카트라이더 얼마나 잘해?
카트라이더 하다가 엄마한테 혼났지만.
아, 포비 네 엄마가 있었어?
야, 나도 엄마 있거든. 어디서 패드립이야.
그래. 야, 근데 너 요즘 우리랑 같이 살잖아.
맞아. 저번에 엄마한테 전화 왔었다니까.
아, 그래? 포비 엄마가 어떻게 생겼는지 진짜 궁금하네.
그니까.
아유, 야, 그니까가 뭐야.
나도 우리 엄마 제대로 얼굴 본 적이, 얼굴 전화만 해가지고 얼굴 많이 까먹었어.
그래. 잘났다.
어쨌든 됐고. 자, 카트라이더. 너 얼마나 잘해?
야, 나 카트라이더 약간 고수되고 있어. 야, 크롱은 더 못해.
그래, 그래.
아, 저 녀석. 야, 잡고 말 거야.
으악!
투,
어이, 야, 내가 하는 건데 왜 네가 오버하고 난리야.
어, 미안해. 옛날 생각이 나서.
어? 뭐더?
나 마리오 카트도 옛날에 했잖아.
아, 마리오 카트.
야, 근데 뽀로로 너 실력이 이거밖에 안 돼?
야, 오, 야, 어제는 내 그렇게까지.
너 아까 고수라며.
그래. 나 고수긴 한데 제가 너무 빠르잖아.
야, 너 스톰으로 했잖아. 스톰이 원래 빠른 애 아니에요? 스톰 원래 빠른 차 아닌가요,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이, 그래. 오, 점핑. 허거, 으악, 10초. 9, 8, 7, 6, 5, 4. 와, 4초 남기고 땡.
야, 근데 2위밖에 안 해? 1위 못해?
야, 그럼 너가 해봐. 넌 언제 시작했는데? 너 오늘 시작했다며.
어.
해봐, 그럼 니가.
좋아. 에, 작살 내주마.
좋아. 나도 그럼 화장실 갔다 올게.
어, 그래. 나와. 몇 분 찍었어? 4분 찍었군. 입장 중. 자, 여러분. 뽀로가 화장실에 간 김에 제가 계속 영상을 찍는데요. 아마 카트라이더 할 때 저희가 나올 거예요. 앞으로. 포! 네, 포로 했어요. 포. 왜냐면 포비 할 때 포자를 해가지고. 네, 포비, 포비. 아, 그냥 B라고 할까? 어쨌든 됐고. 스피드베어. 아, 베어 맞구나. 포비! 스피드베어 포비! 드리프트 막 쓰고, 끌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으! 허! 으아! 오케이, 좋았어. 허! 좋아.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잡았어, 잡았어, 잡아간다, 잡아간다. 나 잡아보, 때려잡고 말 거야. 어, 허, 허, 휴, 어, 예, 예, 야, 야, 이 녀석, 내 녀석, 거기 잡고 말 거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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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간다.
어, 허, 으아, 으아, 어. 완전 19, 8, 7, 어, 어.
그럼 너 뭐하냐? 그럼.
야, 너 바쁘다면서.
맞다, 그래. 지나가는 길에 너가 촬영하고 있길래 잠깐 와봤다. 그럼 안녕.
어, 그래, 저희가.
오, 야, 너 몇 등 했어?
3등.
너 나보다 못한다. <laughs>
야, 그거 너 얼마나 잘했는데.
야, 나 하는 거 봐봐. 아, 잠깐만 기다려봐. 빠른 시작. 너 나한테 안 될걸. 나는 얼마 전부터 계속 연습해왔다고.
어, 진짜?
그래, 진짜 지금 가짜겠어.
어, 좋아. 네가 어디 한번 저런지 시험해 볼까요? 오, 입장 중.
좋아, 너 가자.
고고! 아, 저 아버님.
왜요?
뭘 하세요?
아, 왜요, 왜?
아, 그게 아니라.
네.
앞으로 아버님은 카트라이더 안 하시면 안 돼요, 촬영은.
아, 네, 알았어요.
오, 저.
오, 야, 이 녀석아, 내가 하는 거거든.
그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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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쓰고, 부스터.
아, 부스터 아니야, 불꽃
거북기.
오야, 나도 처음부터 3등이었는데.
훗, 이게 바로 이 몸의 실력.
허, 이 몸의 실력 좋아, 지네.
야, 잠깐 쟤한테 1등을 맛보게 해준 거야. 어차피 곧 1등을 못했겠지만 뭐냐. 후후.
어, 그러다가 벽에서 자꾸 부딪히는 거 기분 탓?
어, 기분 탓.
뭐래, 벽이 자꾸 부딪히네. 좋아.
허, 야, 내가 하는 거라니까.
어, 오, 어, 오케이. 추가했네.
야, 내가 그랬지. 너가 못하는 거라고. 허, 와, 와, 와.
너 드래프트는 아직 잘.
어, 드래프트 익숙하지가 않아. 으아. 으아, 저 드래프트가 익숙하지 않으니 이거 원 힘들겠는데.
그렇지. 가자, 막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가 아니야. 예.
아, 됐고.
아, 뭐가 됐고야. 야, 근데 너 계속 1등이야.
어이, 그래, 이제 천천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야, 너 천천히 가다가 또 역전당한다.
그래. 그러면 이제 빨리 달려볼까?
아니, 그렇다고 너무 빨리 달리면 사고 나고.
어이, 그래, 그래. 아, 내가 알아서 해.
어, 뭐야. 갑자기 멈췄어.
그때 있어, 괜찮아. 으아.
좋아, 좋아. 계속 쭉 가.
그렇죠. 드라이브!
완벽한 커브. 완벽하진 않네.
어이야. 우와. 아, 여러분, 그 조작법을 설명해드리자면 아주 쉬워요. 요거 요거 누르고 요거 누르고. 그래서 딱히 조작법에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직접 하시는 게 이렇게 하면은 만약에 거꾸로 가고 있을 때 요거 쓰면 되거든요. 잘 가고 있는데 그거 쓰다가 역전 당하시지 마시고.
그래, 그래, 맞아요. 근데 빨간 놈들이 좀 주황색 점들이 좀 보이네.
그래 봤자야.
어허.
뭐가 어호어호어호야. 오케이. 야, 네가 한 거 같잖아. 이거 내가 한 거야. 야, 넌 이것도 못하지? 너가 해봐 그러면.
그래.
자, 그러면 이 몸은 잠깐 크롱을 데리고 와야겠다. 야, 크롱!
좋아, 보상 획득했네. 나 차 바꿀래, 차. 오, 스톰. 스톰 좋아. 야, 유푸른, 푸른님, 빨리 시작 안 하면 꺼버리, 삭제하겠습니다. 3, 2, 1. 삭제. 게임 시작.
크롱, 나 바쁘다니까, 크롱. 야, 니가 뭐가 바빠? 크롱, 바쁘다, 크롱. 나 갈 거다, 크롱. 야, 이 녀석이! 어휴. 이제 다음 시간에 내가 꼭 데리고 온다. 에이. 아, 여러분, 다음 장난감이니까 준비되고 있어가지고 아마 크롱이 지금 바쁘다고 하는 건데, 그거 그렇게 서둘 필요가 없는데 아직 아이템을 다 못 얻어서 아마 올라가려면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아이템이.
야, 내가 하는 거야, 이번 건.
어, 알고 있어.
야, 너 어떻게 이렇게 꽤 잘하냐? 야, 이거.
그래도 나처럼 열심히 1등은 안 되는구만.
야, 너도 아까 처음에 그거 당했잖아, 2등.
야, 그래도 내가 2등으로 들어온 적은 없어.
아, 아까 들어왔잖아, 맨 처음. 첫 시간에.
아, 첫 시간이 아니라 첫 판이겠지.
그래, 첫 판.
야, 근데 넌 아까 전에 3등 했다며.
시청자분들이 봤어. 우리 친구들 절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절대, 선로에서는 절대 차 운전해서 안 된다고.
맞아. 무슨, 네, 이렇게 선로 안 되고 건널목 같은 데서는 기차가 다 지나가고 나서 해야 된다고. 저렇게 하다가 포비처럼 깔린다고. 야, 포비 근데 너 왜 이렇게 못해?
야, 나 이거 오늘 시작했다니까. 나 엄마한테 혼났다고 내가 했잖아.
야, 근데 카트라이더 했다고 왜 혼나?
엄마가 엄마 몰래 게임 가는 거구나.
아, 그러니까 혼날만도 한데. 뭐 당해도 싸다 싸.
근데 넌 엄마 없어?
나 엄마한테 독립했잖아.
6살 독립을 해?
어, 가능해.
그래, 그래.
야, 그리고 나는 솔직히
아, 말하지 마. 갑자기 슬픈 얘기하지 마.
어, 그래. 사실 일부러 너 슬프게 하려고 작전 썼었어.
그래.
야, 근데 너 어떻게 1등을 한 번도 못하냐? 난 한 번이라도 했다. 야, 그 다음에 나하고 막판 하자. 으아! 아, 이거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흐! 스피드베어 포비! 스피드베어의 포비 맛을 보여주지. 오케이, 마지막 바퀴.
뭐야, 너 이제 1등 한다?
어.
야, 근데 그 주황 녀석 저쪽에 한 놈 없애지 않으면 안 된다고.
호! 아, 저, 누구 왔다. 걔 나쁜 놈이잖아.
야, 그냥, 스토리에서만 나쁜 거지. 지금은, 여기선 나쁘고 잡히고 그런 거 없어. 로봇은 타임업틱인가, 거기서만 나쁜 놈으로 나오지. 이런 레이싱 경주에서는 안 나온다고. 우리 친구들, 이거 카트라이더 러쉬 머식인데, 카트라이더까지만 알고 그 뒤에 이름은 잘 몰라, 나도. 그러니까, 카트라이더라고 치면 이 게임 나온다고. 뭐, 이 게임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유명이 좀 적었나? 야, 그리고 너 그대로 하면 1등이야.
어허, 어허, 어허허.
야, 뭐야, 뭐야, 너 그 소리. 기분 나빠, 하지 마.
알았어. 어허.
하지 말라니까.
오케이. 어허, 어허.
하지 마.
그래. 500원에만 해.
좋아, 이제 너랑 나랑 대결해볼까?
좋아.
좋아, 어허.
왜 하지 말라니까.
어, 그래. 야, 근데 우리만 들어왔어. 나랑 도시 어부님이 들어왔다니까.
<clears throat> 그래, 다른 팬다카트니 님의 뭐 다른 사람들은 다 못왔군. 좋아, 돌아가서 방을 만들자. 여기에서 너 뭘 할래?
어, 나 배지.
좋아, 게임 시작. 좋아, 가자.
좋아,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
너가 나 이길 수 있을까? 허.
얘 그 AI잖아. 솔직히.
하긴 그래. 주인 계속.
추월? 누가 추월했냐?
나 계속 네 뒤야. 넌 그래, 맞아. 넌 내 뒤만 보고 될 거다. 왜냐면 난 계속 부스터 써서 앞으로 나갈 거기 때문이지. 어이.
너네 안 부딪히는 건 아직 소식.
그래. 야, 니,
뭐야, 뽀로로 너 안 보여. 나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연습 좀 더 하고 와야지. 안 되겠는데. 알았어, 한번 봐줄게. 오, 오고 있네. 내 뒤로 바싹 쫓아오고 있군. 그러면, 으아.
야, 너 조종은 잘 못하는구나.
뭐래, 나 조종하는데. 한동안 또 안 했거든. 며칠, 한 며칠? 한 2, 3일 안 했어. 아고님 한다고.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플레이 안 뛰고, 이야, 와. 나 뒤로 가잖아.
나 너 그때 붙었다.
아, 너, 나, 아, <laughs> 안 돼. 그렇지. 아, 나 힘들어. 아, 여기 못 들어오는구나. 야, 너도 들어가려고 그랬어? 어. 그래.
아, 야, 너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너를 왜 봐주냐? 그래.
좋아. 그대로 돌진! 하! 완벽한 커브!
완벽하게 떨어지긴 해.
아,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어.
오케이, 1위.
나 2위야.
애송이 녀석. 가진 거 덩치밖에 없는 녀석이.
야, 너한테 덩치 말고 아무것도 없지. 솔직히 말해.
그냥 뱃살이 제일.
아니, 됐고. 야, 너 공부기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적당히 하고. 좋아. 너는 일단 훈련이나 좀 해. 우리 친구들 전 퇴장할게요. 제가 바쁜 비즈니스 때문에.
L커브 요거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저도. 푸! 근데 이거 커팅 드리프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좋아, 뒤로 가보자. 이거 말하는 건가? 뭐야? 왜, 뭔데? 저 왜? 아, 왜 이거 저한테 너무 어려워요. 자, 이제 경주로 끝내겠습니다. 시나리오 모드네. 아까 뽀로로가 말한 게 시나리오 모드인 것 같아요. 아까 그랬잖아요. 얘가 악당 경우에는 없다고. 그냥 시나리오 모드 때만 했던 말 기억나세요? 좋아, 가자. 포! 비. 저 녀석 악당 카잖아. 흐! 저 퍼플 미디어다. 부럽다. 나도 퍼플 미디어 갖고 싶다. 계속 출발. 으아. 으아, 할 필요가 없었군. 좋아, 그대로 고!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가면 뽀로로 코를 납작하게 해줄 수 있어. 왜냐면 아까 뽀로로가 저보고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겠어. 뽀로로, 넌 틀렸어. 공격, 공격, 가자! 뽀로로, 너는 틀렸어.
야, 그냥
바보 멍청이 뽀로로보다 제가 낫죠.
야, 뽀로로, 뽀로로? 야, 푸비 뭐라고?
아니야. 뭐야, 어디서 들린 거야? 저 환청인가? 아니다, 모르겠고요. 자, 계속 스피드베어 포비! 포비! 포비의 운전 실력을 잘 보셨나요? 좋아, 이제 마지막 바퀴하고 끝내겠습니다. 으아, 으아! 아까 뽀로로 따라해봤어요. 좋아, 계속 실력을 보여주겠어. 흐, 흐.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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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으아. 좋아. 어, 새 놈이 나한테 꽉 붙겠어. 좋아, 나 이제 드래프트 익숙하다고. 그치! 약간 기스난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네, 이렇게 해서 저의 멋진 모습을 마지막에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요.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잠깐만요. 그거 제 대사잖아요. 아니, 좀 부탁이니까. 좋아. 네네. 안녕.